네, 오늘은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이혼과 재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난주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는 겸손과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의 말씀이 있었죠. 오늘 십구 장에서는 이혼과 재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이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수님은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셨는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 큰 무리가 예수님을 쫓게 되고, 어, 예수님은 이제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또 많은 사람들의 이제 병을 어, 고쳐 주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돼? 나와 시험을 하는 겁니다. 삼 절에 보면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지금은 세상이 이제 많이 바뀌었지만 이천 년 전 그 팔레스타인의 여자와 어린 아이들은 사람 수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때는 인권이 없는 시대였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이유로 이혼하면 좋습니까가 아니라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실지 이제 시험해 보고 있는 거예요. 몰라서 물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든 저렇게 대답을 하든 다 이제 꼬투리를 잡으려는 것이죠. 이들은 지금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 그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지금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시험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창세기 이 장 말씀을 인용을 하시면서 이제 대답을 하십니다. 사 절, 음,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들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육 절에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결혼은 부모를 떠나서 이제 둘이 하나가 되어 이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둘이 한 몸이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 했으나 예수님의 대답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그 한마디로 바리새인의 생각에 일침을 가하십니다. 당시에 보수파인 샴마이 학파가 있었고 또 진보적인 힐렐 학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수파는 외도하는 것, 어? 외도했을 때만 가능했고 진보파는 남자들 입장에 서서 이제 말함으로 어, 쉽게 말해서 접시만 깨뜨려도 이제 이혼할 수 있다는 그런 억측스러운 그런 주장들을 이제 어, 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냥 버릴 수는 없으니까 구실을 만들어서 이제 버리려고 이제 했던 것입니다.
지금은 세상이 참 많이 바뀌어서 남성들이 이제 공경을 이제 많이 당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최근 가부장제 이제 문화권 속에서도 마찬가지로 부당했던 어, 그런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 억압의 이제 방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그런 문화가 뿌리를 내려야 서로를 존중하며 건강한 가정, 건강한 부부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이제 하니까 바리새인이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라고 이제 칠 절에 보면 묻는 거죠. 예수님은 그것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이다. 아내 버림을 허락한 완악함 때문에 이제 아내 버리는 것을 어, 허락한 것이지만 본래는 그렇지 않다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은 변질됩니다. 에로스 사랑이 아가페 사랑으로 성숙하지 않으면, 그 사랑이 자라가지 않으면 변질되게 되어 있습니다. 성숙함으로 나아가야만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완악한 마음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버리려 했던 것으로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던 그 시대에 그 아내는 어떤 대접을 받았겠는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당시 사람 취급도 못 받았던 아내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랬기 때문에 이혼 증서를 주라고 이제 명하셨던 것으로 그것은 무시와 폭력에서의 구원과 해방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본래 그렇게 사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고 둘이 서로 화목하고 바른 가정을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꼬드김으로 죄악에 빠진 그 인류에게 서로 화목하고 살아가기가 쉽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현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니 내 문제로 원수가 되어 있는 것을 자기 자신의 그 완악함은 보지 못하고 어떻게 해도 상대방만 탓하고 있으므로 어떻게 하면 버리고 살 수 있을까를 이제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도 지금은 최소한 버린다는 말은 쓰지 않고 이혼이라는 단어를 어, 쓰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은 구 절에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연약한 아내를 그렇게도 실족시키고 싶으냐? 어? 버리고 싶으냐? 그렇게 살면서 너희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자들이라고 생각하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것도 어떻게 돼요? 간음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인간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다 부족한 존재에 완전한 인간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긍휼히 여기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나는 문제가 없고 너만, 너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다 보니 어떻게 돼? 너만 없어지면 되는 것이구나. 그러는 그런 사고방식이죠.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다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안의 상처로부터 내 생각에 그 왜곡된 투사가 현실을 현실로 보지 못하고 실제를 실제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를 만들어 가게 되는 것으로 나는 괜찮고 너만 없으면 된다는 그 생각이 이혼으로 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바리새인들처럼 너를 버리면 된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돼요? 그럼 장가 안 가는 것이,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한 법을 지키면서 이제 살아갈 수가 이제 없다 보니까 이제 그러니까 제자들이 십 절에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깊은 마음을 읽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일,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고자된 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독신이 모든 사람에게 이제 가능한 것은 아니겠죠. 어, 타고난 자라야 가능하다는 것으로 사도 바울처럼 어, 주의 일을 하면서 스스로 된 고자도 이제 스스로 독신이 된 자들도 있고 날 때부터 고자된, 고자된 자들이 이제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어, 칠 장 칠 절 이하의 이제 그 사도 바울의 말을 보십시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결혼하지 아니한 과부들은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그러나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부터 이제 십오 절은 어린아이를 이제 안수하십니다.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할 것 없이 먼저 자녀들이, 그지? 자기 자녀들이 잘 되기를 참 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이제 데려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안수하고 기도해 주기를 이제 주시기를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데 제자들이 꾸짖었다는 겁니다. 지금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부모의 우상이 되어 있습니까? 그러나 당시에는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사람 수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부당한 시대였으므로 어, 제자들도 이렇게 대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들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이제 십팔 장에서 말씀하셨던 어린아이를 귀히 여겨야, 여겨야 한다는 말씀을 여기서도 이제 하시는 겁니다. 어, 천국에서 큰 자는, 큰 자는 어떻게 돼요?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어린아이는 이미 돌이켜 회개한 자들과 같은 자로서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는 거죠. 선악을 구분할 줄 아는 어른들은 죄가 뭔지 알면서도 죄를, 지, 죄를 지은 사람들은 회개하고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이제 축복하시고 이렇게 안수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 어린 생명들을 귀히 여기고 그들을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잘 양육시켜서 이제 그렇게 키워야만 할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는 이제 말씀이 나옵니다. 십육 절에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묻는 겁니다. 이 구절에서 보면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돼요? 영생을 얻고 싶어하는 그런 궁금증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도 선한 일을 해야, 그것도 어떻게 돼요? 선한 일을 해야 어, 영생을 얻는다는 생각으로 이제 가득 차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뭐라고 답을 하셨을까요? 음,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지금 내가 누군 줄 알고 묻는 거냐? 어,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한 분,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자가 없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생명으로 들어가려면, 영생으로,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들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인, 그러면서 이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등의 이제 계명들을 이제 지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서도 보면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일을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규례와 법도를 지켜서 영생을 얻은 사람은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는 것으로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구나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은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율법을 아무리 지키려고 애를 써보십시오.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율법을 지킬 수 없으니 막 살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지만 안 되는 것에 있어서 자기 처벌을 하며 죄로 묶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런 나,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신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으로 예수님이 온 이후로는 어떻게 돼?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 초등교사, 율법 아래, 그 율법 아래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람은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그 구원을 잘 모르고 있으므로 율법을 잘 지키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고 이제 묻는 것을 보면 율법을 잘 지킨다고 지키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늘 영생에 대한 그런 갈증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자 청년이 이제 말하기를 이십 절에 보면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어? 얼마나 그 율법을 지키면서 이제 살려고 애를 썼을까요? 율법에 묶여있는 바리새인을 보는 것 같죠? 어? 이런 사람들은 이성적인 판단으로 살아가는 인간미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어, 나는 이렇게 잘 살고 있다라며 차가운 시선으로 어떻게 돼? 연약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질책하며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연약한 자를 실족시키는 것은 물론 자기 자신도 구원받지 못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청년처럼 어떻게 돼요? 삶의 갈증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 사랑은 나도 남도 따뜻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으로 그곳에 진정한 서로의 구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 한다면 끝도 없는, 끝도 없는 자기 기만에 빠지는 삶을 살게 되겠죠. 예수님은 율법을 다 지켰다고 하는 이 청년에게 이십일 절 내가 그럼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가? 맘몬신, 돈을 섬기는가? 금방 알 수 있는 것이겠죠. 십계명 중 첫 계명이 어떻게 돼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청년은 율법을 다 지켰다고 했으나 온전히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리화하며 살아가느라 더한 죄를 지게 되는 것으로 마음은 늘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는가 안 짓는가 그 흑백 논리 사고에 가란 영혼이 되는 것이죠.
결국 재물이 많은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재물이 가져다주는 그 만족을 얻어본 사람은 그것을 쉽게 내려놓을 수 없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돈으로 세상 모든 문제를 해결하며 돈이면 다 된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에게 그 돈을 다 나누어 주고 빈털터리로 이렇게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은 세상 재물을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늘귀로 낙타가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 말씀은 곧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묻습니다. 그럼 부자들은 다 지옥 갑니까? 다 지옥 가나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재물을 신으로 섬기고 집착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며 사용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으로 주님이 맡겨주신 청지기의 삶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 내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살다 보니 내 것으로 만들어져 있었을 뿐 청지기의 삶은 잠시 맡아두었다 다 놔두고 떠나가야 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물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그 애착, 그 집착을 내려놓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겠다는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가능한 것입니다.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고 말씀하시니까 어, 나서기 좋아하는 베드로가 그러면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는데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주님의 제자들 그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이제 고기 잡는 이제 수익으로 이제 먹고 살았던 사람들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들은 그물과 배, 부친을 다 버려두고 이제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제들은, 이 제자들은 지금 어떻게 해요? 상황 파악을 잘 못하고는 있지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을 선택하고 따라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영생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움켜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움켜쥔 그것이 나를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길만이 나를 살리고 영생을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 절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되고 이방인들이 먼저 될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나중된 이방인들이 먼저 될 자가 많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십 장에서 이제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 이혼하지 말라, 부자는 천국 못 간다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천국 갈 수 있는가? 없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삶을 살면 영생을 얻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믿고 영생 얻음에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